여행을 위한 N가지 꿀팁. 여행도 경쟁이다. 배틀탄소트립. 오늘의 여행 주제는 친환경 이동 및 소비입니다. 이번 여행은 세 명의 여행 설계자분들과 함께합니다. 세 팀의 여행 영상을 시청한 후 친환경 이동 및 소비 여행을 간다면 어떤 코스로 가고 싶은지 투표해주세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평소에 야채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나로서 비건 식당이라고 하면은 살짝 살짝 선입견이 있는데 우리 메뉴 뭐 시키자 했을 때 이거 one pick이었잖아.
예쁘. 아, 응, 응, 응. 그니까 파스타.
너무 마음에 들어. 드디어 도착했다.
예.
버스와 두 다리만으로.
택시는 타지 않습니다.
아, 절대. 안에 사람이 많은 거 같지 않아?
여기가 이렇게 마켓도 운영하는데 이제 비건 음식도 먹을 수 있는. 그럼 일단 주문을 하고 이따 쇼핑을 하러 올까?
이거 박스인데?
박스로 재활용한. 우리가 주문할 거는
이미 정했지.
그치.
이거랑 아, 이렇게 한 장이네.
저거다.
이것도
어, 그렇게 주문을 하면 되겠다.
어, 그냥 비건 아닌 것도 있는데. 아니다.
오, 대체 치킨.
음. 우와, 대체 치킨을 파네?
응.
저희 이거 매콤 동치 파스타 하나랑 커리 하나랑 유자 레모네이드.
우유 멸균팩을 아, 휴지로 교환을 해주시네 또.
근데 그니까.
아, 해서 이렇게 모인 거구나. 아, 옷으로 만든 거야?
응.
귀엽다.
그 면도 있잖아?
응.
약간 진짜 애착 잠옷같이 보돌보돌해. 이거 도장이다.
음, 맞네.
이거 도장이다. 어? 근데 도장인데 병뚜껑이야. 어? 어, 아이디어 좋다.
우와, 맞네.
우리 이 생각을 못했다.
어.
우와.
그러니까 원래 도장도 거의 다 나무로 만드니까. 아, 용기 무게 재기, 소분하기, 상품 무게 재기.
이런 게 개별로 사면은 포장 용기도 있고 그래서 쓰레기도 나오고. 맞네. 그리고 어차피 안 쓰면 쓰레기 되는 건데 비, 불필요한 양 많이 사면 버리게 되잖아.
아까워, 가게.
근데 이거 그 재활용 종이인가? 무슨 종이가 특수 종이라던데?
음. 용기도 대여해주시고, 할인. 포장재도 재사용하고, 리필 스테이션.
생각보다 대구 안에도 뭐가 많다.
음.
상, 콩키링.
야, 아니, 여기 뭐 즐거움의 끝이 없네.
피비엔. 반찬도 안 남기게끔 자기들이 가져오는 건가 봐.
어, 좋아.
가지러 갑시다.
들어갑시다. 여기 분위기 좋다.
근데 진짜 우리 같이 이렇게 환경에 관심 있는 사람 말고 데이트 장소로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근데 진짜로?
잘 먹겠습니다. 어, 냄새.
뭐야? 싸나시? 아, 이거 입에 들어가서 나온 거 아니야?
아, 이만큼 뺐어. <laughs> 이건 안 되었어.
내가 봤는데. <laughs> 내가 봤슈.
아니야. 우리 약간 흑백 요리사 같다. 언니 안성재 할래? 백종원 할래?
백종원 이유?
그럼 난 안성재.
응. 소스부터 먹어볼까?
맛있나?
아, 잠시만. 이, 이 맛.
음.
그, 그, 미미. 오, 미, 미.
아, 음.
아, 잠시만. 이 친구가 이게 음, 소스가 튀김. 소스가 튀기요.
음.
음. 아, 한 개 더 시켜도 돼.
그 정도? 최초였어.
아, 우리 다 알고 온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육포 나눠 먹고, 어.
요거 하나랑 저거 하나.
무슨 맛 할까?
빨간색은 뭔 맛이지? 애플망고, 애플망고.
아, 그래, 그럼 먹자.
<laughs> 생각보다
맛있어.
만족스러운 식사. 우리 맞아.
육포는 좀 특이하긴 했는데.
육포가 사실 고기 육이니까 육포가 아니기도 하거니와.
근데 뭐 고기 없이 충분히 그런 맛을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맞아. 네?
학교에 재밌는 걸 하더라고.
어, 그린 페스타.
그린 라이프 페스타.
그린 라이프 페스타 또 가야지. GreenPiece 안 갈 수 없지.
GreenPiece 빠질 수 없다.
GreenPiece 빠질 수 없. 버스를 타고 걸어가 보도록 Let's go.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내려요.
내야.
학교 도착.
어, 구경 왔어?
아, 그린이니까 또 뺄 수 없지.
저기 어 그러니까 그래서 왔냐고 물어봤나?
어.
여기 그린페스 이쪽 이쪽 라인이 그린페스타 다 다회용품으로 해서 뭐 음료수도 일회용품 학부생들은 반입 안 되고.
이쪽 라인 그린 페스타. 아, 어허. 아, 반입 자체가. 어, 그렇구나. 뭐 출력물이 친환경 콩기름으로 줘.
오, 진짜 친환경 콩기름 뭐 어떻게 진짜 확실히 그린이다. 그러니까. 어, 참외 슬러시 맛있겠는데? 참외 슬러시 하나 할래?
아, 좋아.
오, 선물라요 삼천 원.
감사합니다.
먹어볼까?
응.
진짜 맛있어.
푸드랑 제로 웨이스트랑 해가지고 그러면 일회용기가 하나도 없어.
어, 포크도 다 다회용기다.
응.
일회용 젓가락 안 쓴다.
어. 그럼 먹고 반납하는 건가?
어, 어, 정리하는 건가 보다. 맞나?
아, 맞네. 아, 다회용기 반납.
아, 여기서 먹고 저기서 반납하는.
아, 맞네.
아, 근데 진짜 좋다. 이런 행사.
응.
원래 축제 같은 거 하면 진짜 뭐 쓰레기 많이 나와가지고 항상 새벽에 주우러 다니고 이래야 되는데.
응. 맞아.
아, 저희 미디어 체험 부스라서 이렇게 환경 주제로 신문에 이제 본인들 사진을 저희가 찍어서 바로 편집해서 인화해드려요.
하나,
유기농이라서 드셔도 되게 맛있어요.
이런 거 다 업사이클링 제품이네. 마팔이 돼 있었어.
맞네.
그러게. <laughs>
그 팀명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 지짐이 팀.
어, 반갑습니다.
지구 지킴이 뭐 이런 거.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떻게 알아요? <laughs> 너무 티나나.
저희 경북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금 더 어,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알아보다가 이렇게 기후시계라는 시각적인 장치가 조금 더 효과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키트 형식으로 만들어 봤고요.
네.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이제 카페 한번 가줘야지. 진짜 여행에 카페가 못 빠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느좋 카페 갈 거거든요. <laughs> 친환경 느좋 카페 갑니다.
거짓말이에요, 그죠?
이거, 이거다. 어? 이거야? 오! 완전 느좋인데? 우리가 여기 왜 왔죠? 가게이기 때문이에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조용하다.
커피는 책이랑 탄산은 자투리.
음.
이렇게 이런 걸 신용카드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빨대 뺀세요에서 이렇게 하면은 맨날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어. 음. 맞네. 맞아. 이런 사소한 것들이 다.
역시, 역시 괜히 아까워 가게가 아니다.
응.
와.
와.
얘들은 쌀로 만든 든든한 라떼라는 메뉴입니다. 웬만하면 빨대 사용 자체를 지양하신다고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쌀빨대를 주신다고 해요. 음, 고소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또 맛있습니다. 또 맛있어요. 음. 여기 지금 책을 안 사도 책을 읽을 수 있게 비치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저희 각자 책 읽으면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생분해성 빨대도 한번 보여주실 수
어, 네. 흔히 쌀빨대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네.
쌀 전분으로 만든
오.
음.
마카로니 면
맞아.
음.
약간 플라스틱
그런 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식품류로 나와서 네,
음. 맞아, 나 이거 먹어봤어.
먹어도 되나요?
드실 수도 네, 그럼요.
음, 감사합니다.
어, 도착.
도착. 이제 우리 뭐하러 가자. 어, 우리, 어, 야, 야, 방금 불 터졌다.
바로 오리배. 그래? 아, 나 오리배 듣고 있었는데 언니가 가렸어.
오리배 타러 왔습니다. 아무튼. 네. 친환경, 친환경 이동.
아니, 이게 진짜 친환경. 레전드 친환경.
이거 봐. 진짜 예쁜데?
네, 왼쪽으로 틀었어.
우리 저거 보러 가자.
그래.
<laughs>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저 우리 분수 한 맞고 올까?
어, 어, 보자. 야, 물 나온다. 여기, 여기 물 나온다.
왜? 어?
이거 물 나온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야, 물 나온다.
아니, 아,
야, 그거 큰일 났네. 아, 미친. 아니, 오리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도 빨리 너 돌려봐, 돌려봐. 큰일 났다.
아니 이거 뒤로 못 하나? 아, 이렇게 하면 뒤로 가잖아.
봐봐.
아, 이렇게 하면 뒤로 가.
아, 아. 신발 다 안 좋아. 우리가 빠진 게 아니라 살짝 물쇼를 즐긴 거다.
그쵸. 아니, 누가 저기 의도도 안 하고 이렇게 갑니까? 무슨 오리배 처음 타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뭐 오리배 처음 타는 사람처럼 촌스럽게 왜 그래. 지연 씨가 운전을 잘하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오리배 운전하는 법을 가르쳐줄게. 자, 이쪽으로 돌면은 여기 내가 준비한 석양, 석양이 지고 있어. 거의 다 졌단다.
<laughs> 졌다.
너가 꾸물거리고 있는 동안 석양이 다 져버렸잖아.
졌.
어떻게 할 거야? <laughs> 하지만 아직까지 방심하기는 일러. 내가 준비한 분수쇼가 아직 남아있거든.
어때? 잘 보여? 죽여요. 다들 데리고 와서, 다들 데리고 와서 오리배 타세요.
예쁘죠? 드디어 제한 시간 오 분이 남았습니다. <laughs> 열심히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저희가 지금 야무지게 놀았거든요.
담을 건데?
어? 자기야 이리 와.
나 머리 안 감았는데.
아, 아, <laughs> 아 친환경이야.
<laughs> 어, 나 그래서 그 환경 아껴야 돼서 샴푸도 안 쓰고 물도 안 썼어.
어, 어, 진짜 친환, 친환경이야.
<laughs> 야, 끝났어. 내려 이제. 너 내려.
짐 들고 내려.
오늘의 친환경 여행은 여기까지. 어, 잠깐만.
안녕.
휴대폰. 다시 하죠. 다시 할게요. 오늘의 친환경 여행은 여기까지.
In 대구.
In 대구.